자, 지난달 26일 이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이게 침범한 사태와 관련해서 군 당국이 입장을 한 일주일여 만에 바꿨습니다. 당시 무인기 한 대가 비행금지구역 P73을 일부 침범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난 겁니다. 지난달 26일 날 이제 5대가 왔는데 그중에 북한 무인기 한 대가 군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P73을 스치듯 지나간 수준이다. 용산이나 대통령실과는 다소 거리가 있다고 분석이 됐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오케이. 그럼 저 P73이 뭐야? 궁금하실 거예요. 이 P73 구역은 용산 대통령실과 국방부 청사를 중심으로 하는 반경 한 3.7km 구역인데 용산구와 서초, 동작, 중구 등이 일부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이 있는 용산 주변 고인제 P73의 그 반경에 북한 무인기 한 대가 일부 침범을 해서 들어왔다가 빠졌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거죠. 구자홍 차장님, 어쨌든 일주일 만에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바뀌었습니까?
네, 저는 군 당국이 더 이상 숨길 수 없었기 때문에 시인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아, 그래요?
저는 이번 이 무인기 침투에 대해서 뭐 예방은 할 수 없었겠습니다만 당장 그 진실을 밝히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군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격언 중에 하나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있지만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할 수 없다. 이번 무인기 침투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 비행 금지 구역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국회에 나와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온 사실 없다라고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군을 실질적으로 이 행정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이 수장이 정확한 사태 파악도 하지 못하고 국민에게 약간 거짓말을 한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것은 단순히 일회성 일이 아니고 우리 군이 얼마나 지금 경계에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뭐 문책이 우선은 아닙니다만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어떻게 경계를 강화할 것인지 확실한 대비 태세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 이 북한 무인기가 이제 침투해 왔다라는 뉴스가 전해졌고, 뭐 그때도 뭐 용산 대통령실 근처를 그 무인기 한 대가 뭐 이렇게 날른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이 나왔었는데, 그때 군 당국에서는 아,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부인한 바가 있었습니다. 잠깐 들어보실까요?
드론 1번이 서울 북부를 지났다고 돼 있는데 이 그림만 보면은 용산을 지나간 것 같아요. 이 그림에 이게 어디 수도권 북부로 지나간 겁니까 이게? 이거는 현저하게 사실관계를 축소하는 발표였다고 저는 봅니다.
그 은폐 의혹 말씀하셨는데 지금 저희들이 뭐 은폐하는 그런 시대는 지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은폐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말씀드리고
서울의 절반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 그림.
그렇지는 않고요. 용산 지역까지 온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종섭 장관도 그런 사실 없다라고 했고 당시에 합참 공보실장도 근거 없는 이야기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한다까지 했는데 이제 그 입장이 바뀐 겁니다. 당장 이쯤 되니까 야당은 물론이고요. 여당에서도 이 군 당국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오늘 나왔습니다. 한번 이어서 들어보시죠.
민주당이 이미 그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가짜뉴스다, 이적행위다라며 정쟁으로 치부하고 펄펄 뛰더니 결국 뒤늦게 사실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안보 불안의 끝이 과연 어디일지 너무나 우려스럽습니다. 진상을 철저히 밝혀서 자신들의 작전 실패와 경호 실패를 거짓말로 덮으려고 했던 국방부 장관과 경호처장 등을 엄중히 문책해야 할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장관이 그렇게 답변할 수밖에 없었던 과정에 대해서 자체 조사가 좀 필요하고요.
아.
사과를 하고 내부 조사를 해서 그 당시 그런 단정적인 답변이 나오게 된 그 문책이 국방부 내에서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음. 음. 아. 거기야말로 감찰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한번 확실히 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야로부터 이렇게 좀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뭐 이 시점에서 국회 국방위원장을 지내셨던 김영우 의원 한 말씀 또 안 듣고 갈 수가 없겠네요.
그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너무나 성급했어요.
성급했다.
예, 저도 그때 이렇게 이종섭 장관의 발언이 너무 확신을 가지고 용산 쪽으로 날아오지 않았다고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것은 비행 경로, 그러니까 무인기의 비행 경로를 확인한 다음이었으면은 저렇게 할 수가 있는데, 예, 그 당시만 해도 그것을 다 확인하기가 어려웠을 시점이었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무인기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비행 경로를 전부 추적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 추적되는 지점과 추적이 안 되는 지점, 이것이 그러니까 점선으로 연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런데 그런 것이 확실히 됐으니까 저렇게 확신을 하는구나 저는 생각을 했는데 좀 불안했어요.
불안해.
근데 아닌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세부적인 그런 그 비행 경로를 확인을 한 거죠. 근데 지금 그러니까 그때 이종섭 장관의 답변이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실이 밝혀진 게 저는 일단 다행이라고 보고, 이종섭 장관의 그때 그 당시의 답변은 확실히 성급하고 잘못됐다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일이 앞으로 있어서는 안 되겠죠.
예. 어쨌든 이게 지금 뭐 이 군의 안보 태세는 굉장히 뭐 철저해야 되고 또 국민들에게는 또 신뢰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근데 일주일여 만에 어쨌든 입장이 바뀌었어요. 지금 좀 정치권에서도 논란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